One of India's newest big guns, seen here in the tense eastern Ladakh standoff zone. For over a year or so, these tracked 155mm artillery guns have proven their mettle. This is the K9 Vajra T, built by Indian private sector giant Larsen & Toubro.
인도의 방산업체인 라르센앤투브로가 한화와 K9 부품 공급 계약에 성공했습니다. 라르센앤투브로의 지난 4월 3일 발표에 따르면 자사는 K9 바즈라티 SPH 생산을 위해 2억 5,300만 달러 상당의 부품을 한화에 공급할 예정인데요. 이렇게 되면 K9의 인도 현지 생산율은 60%까지 늘어나게 됩니다. K9 바즈라티는 한화의 K9 자주포를 개량한 버전으로 이제 라르센앤투브로와의 합작 투자를 통해 생산될 예정이며 인도 육군의 특정 요구사항을 충족하도록 맞춤 설계 제작될 것입니다. 인도에서 도입한 K9은 5명의 승무원이 운용하는 47톤급 자주포로 독일산 천마력 MTU MTA 881 KA 500V8 수랭식 디젤 엔진을 장착되고 미국의 앨리슨 완전자동 변속기를 사용됩니다. 그런데 이 과정을 자세히 살펴보면 한화와 인도 국방부가 K9 공급 계약서에 사인한 것은 지난해 12월 불과 4개월이 지났을 뿐입니다. 복잡한 절차와 느린 일 처리로 악명 높은 인도에선 정말 보기가 드문 일이라 할 수가 있는데요. 인도군은 국방력 강화에 대한 의욕은 높지만 무기 도입 과정에서 자체 개발과 해외 수입 중 갈팡질팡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신속한 결단을 내리지 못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또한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각 군과 관련 기관, 부서마다 서로에게 책임을 전가하기 바빠 각종 흑역사를 만들어내는 나라가 인도인데요. 아닌 게 아니라 인도가 자체 개발한 테자스 전투기와 아준 전차는 각각 30년이 넘는 세월을 쏟아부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실전에서는 써먹을 수 없는 무기로 평가받습니다. 그렇다면 왜 인도는 이렇게 서둘러 K9 추가 도입을 추진했을까요? 이 배경에는 단순한 군비 증강 이상의 이유가 숨겨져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인도가 K9 도입을 서두르는 이유와 이번 계약의 의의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인도가 K9 자주포 도입을 서두르는 가장 직접적인 이유는 중국과의 국경 분쟁입니다. 현재 인도 육군의 핵심 곡사포 전력을 구분하면 궤도형 자주포인 K9, 차륜형 자주포인 MGS, 견인포인 ATAGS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이제 인도는 한화로부터 K9을 도입함으로써 국경 분쟁 지역에 집중적으로 화력을 배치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인도와 중국은 라다크 지역과 아루나찰 프라데시에서 지속해서 대립 중인데 2020년 갈완계곡 충돌 이후 양국 간 긴장은 극도로 고조되었습니다. 특히 라다크 지역은 5,000m 이상의 고지대로 극한의 기후와 산악지형 때문에 일반 포병 장비의 운용이 어려운데요.
그러나 K9은 혹독한 환경에서의 테스트를 모두 통과해 인도군에게 고지전의 승리를 가져다 줄 유일한 자주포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몇 년 전의 사례도 그랬듯 다시 한번 이 지역에서 중국과의 충돌이 다시 발생할 경우 K9의 고속 기동성과 강력한 화력은 전쟁의 판도를 바꿀 결정적 요소가 될 것입니다. 또한 나렌드라 모디 총리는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공고히 하기 위해 K9을 이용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모디 총리는 강력한 국방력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방산산업 육성을 통해 Make in India 캠페인을 추진하고 있으며 K9 도입은 이 캠페인의 성공 사례로 꼽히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제 인도 국민에게조차 K9이 단순히 외산 무기로 인식되는 것이 아니라 인도산 무기처럼 취급받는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K9은 인도의 방산기업인 라르센앤 투브로가 현지 생산을 맡고 있는데요. 그동안 인도는 내외신으로부터 외국 기업의 무덤이라 불릴 만큼 실적이 좋지 않았습니다. 기껏 방산기업을 유치해봐야 정부와 지방정부, 기관 등이 개입해 개발 지연, 인도 지연, 전력화 지연 등 과정마다 고난이 이어졌는데요. 그런데 난데없이 대한민국제 무기가 들어오고부터는 성능부터 납기까지 모든 문제가 한 번에 해결된 것입니다. 인도 여론이 가장 놀라워했던 점은 인도 생산분이 제때 납기되었다는 것인데요. 인도에서 생산된 첫 K9은 2018년 5월 심지어 예상 일정보다 몇 달 앞서 인도군에 인계되었습니다. 인도산 K9의 제식명은 K9 바즈라티로바즈라는 천둥이라는 의미의 힌디어로 금강저라는 뜻도 있는데요. 이름처럼 언론 반응은 물론 인도군의 반응도 호평일색이었습니다. 라이센스 생산의 대가는 미화 7억 5천만 달러의 백문, 대당 750만 달러 한화 약 75억 원인데요. 이렇게 한국에서 생산된 가격보다 높게 받고 있지만 면허 비용과 기술 이전료 등이 포함되어 인도로서도 남는 장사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더구나 모디 정부는 국민들에게 우리가 직접 만든 무기로 국방력을 강화한다는 자주국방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어 다가오는 총선에서도 모디 정부의 강력한 정치적 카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인도의 K9은 모두 기본형 모델이기에 장기적으로 업그레이드 수요가 발생할 것이기에 대한민국으로서도 손해 볼 수 없는 장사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2017년 3월 인도 정부가 백문 수입을 승인했을 당시만 해도 도입 가격은 6억 4,600만 달러, 한화 약 7,200억 원 수준이었는데요. 돌연 인도 정부는 2018년 4월 페이스북을 통해 K9 바즈라티의 생산 라인을 공개했습니다. 이렇게 인도 정부가 수입에서 현지 생산으로 방향을 튼 이유는 K9의 성능이 생각보다 너무 뛰어나고 인도엔 이런 좋은 자주포가 아주 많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당시 보도에 의하면 인도 육군이 즉시 필요한 K9의 숫자는 세계 전방사단과 세계 타격군단에 보급될 252문이며 인도 육군의 규모에 비하면 100문은 간에 기별도 안 가는 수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령 인도군이 운용하는 육군 장비 중 전차는 3,443대, 장갑차 3,100대에 달하는데 이들 대부분은 구소련 시절 도입한 무기로 질과 양에서 현대전을 준비 중인 군이라 볼 수 없을 정도입니다. 인도 육군이 보유한 지상전 전력의 대부분은 그야말로 치장물자에 가까운 노후화된 장비가 대부분이란 것인데요. 가령 인도군은 최근 노후화된 T-72 전차를 대체하기 위해 한화 23조 원의 예산을 투입, 1770대의 전투 차량을 인도 육군과 해안경비대에 배치하겠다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육군의 비중과 규모가 큰 만큼 새로 도입해야 할 장비의 숫자 역시 엄청난 수준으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 탱크와 자주포 등 대략 8,000대 이상의 장갑차가 필요한 인도로서는 수입이 아닌 라이센스 생산을 통한 기술 축적이라는 방법을 택한 것입니다. 인도에서 생산하는 K9 역시 최종 조립만 한화 테크윈에서 제공한 기밀 키트을 사용할 뿐 13가지 주요 서브 시스템을 포함한 전체 부품의 50%가 인도산 부품으로 제작되어 장착되고 있습니다. 인도가 이렇게 자국 방산기술 육성에 공을 들이는 목적엔 국경 문제로 갈등이 심화되고 있는 중국뿐 아니라 오랜 주적 파키스탄도 있습니다. 현재 인도는 중국과 파키스탄 두 전선을 동시에 고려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는데요. 파키스탄은 여전히 카슈미르 지역에서 군사적 위협을 가하고 있으며 최근엔 중국과 파키스탄이 한몸이 되어 인도를 압박하는 형국이 되고 있습니다. 2009년 파키스탄이 미국으로부터 M109A5를 도입하자 인도는 당황했고 부랴부랴 신규 자주포 구매를 검토하기 시작한 것인데요. 대한민국의 K9 자주포는 러시아산을 제치고 2017년 인도의회 승인을 받아내는데 성공했습니다. 경쟁 제품과는 발사 속도와 정확성, 기동성 등 모든 면에서 K9이 앞섰고 특히 사막에서의 험지 극복 테스트는 오직 K9만 성공했다는 후문입니다. 여기에 최근 파키스탄은 중국으로부터 SH-15 자주포를 도입했는데 이 장비는 K9에 비해 성능이 떨어지지만 저렴한 가격으로 대량 배치가 가능해 인도에 큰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인도는 K9 추가 배치를 통해 파키스탄과의 질적 격차를 유지하고 중국과의 대결에서도 우위를 점하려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물론 대한민국 방산이 인도 시장을 뚫는데 어려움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인도 방산 시장의 규모와 성장 가능성을 보고 영국, 프랑스, 독일 등 전통적인 군사강국이 사활을 걸고 시장 진입을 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오랫동안 인도 방산을 지배하다시피 해온 러시아도 의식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특히 육상군 전력은 거의 독점하다시피 했는데요. 최근엔 양상이 180도 바뀌었습니다. 과거 인도는 T-72, M1, T-90S 등 러시아산 무기를 라이센스한 경험이 있지만 이들은 개발에서 품질까지 문제가 많았고 때문에 현재는 러시아산 무기가 거의 배척당하는 분위기인데요.
이는 최근 인도와 러시아 간 무기 교역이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러시아는 아무런 대응책이 없습니다. 러시아의 글로벌 반도체 시장 점유율이 고작 0.8%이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한국이 이런 러시아를 대체해 인도의 새로운 혈맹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대한민국이 인도의 무기 수출 경쟁에서 크게 앞선 국가이기 때문인데요. 우선 한국산 무기체계는 전면전을 항시 상정하고 있는 대한민국이 만든 무기답게 대규모의 군사력 운용에 특화되어 무기 대량 도입에 최적화된 체계입니다. 일례로 인도 역시 도입한 K9은 성공적인 대량 생산 체계를 통해 우수한 성능과 적당한 가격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데 성공했습니다. 게다가 유지보수도 상당히 쉬운데요. 인도에서 한국 무기에 대한 신뢰도 역시 굉장히 높습니다. 인도는 한국과의 첫 K9 계약에서 100문 도입을 체결하였지만 이후 지속해서 K9의 도입 물량을 늘리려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도 정부의 행보는 K9의 성능에 만족하고 있다는 증거인데요. 가령 K9의 1차 도입 사업이 끝나가던 2020년 말 인도군이 중국과 분쟁이 벌어진 고산 국경지대에 K9을 투입하자 K9의 사정권에 든 중국이 부대를 사정거리 밖으로 철수시켰다는 현지 보도가 나왔을 정도입니다. 더구나 중국은 자국의 방산무기 박람회나 신형 자주포를 공개하는 자리 등 기회가 있을 때마다 K9을 라이벌로 언급해 K9을 의식하는 모습입니다. 한국이 인도에서 더 많은 K9을 수출할수록 중국산 자주포의 설 자리는 점점 줄어들 것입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 다음은 25년 4월 10일 K9 공산권 수출 영상입니다. 베트남이 K9 자주포를 최초로 도입한다는 소식은 공산권 국가 최초 도입이라는 타이틀 때문에 국내외적으로도 엄청난 파급력을 갖고 있습니다. 과거 베트남은 대부분의 무기를 러시아에 의존해왔으나 우크라이나 전쟁 여파로 러시아발 무기 공급망이 불안정해지자 신규 무기 획득 창구를 찾아야 했습니다. 이때 베트남이 선택한 것이 바로 한국산 자주포였다는 사실은 한동안 소련 러시아 무기는 동남아 표준이었던 공식이 흔들렸다는 상징적 의미를 갖습니다. 여기에 더해 베트남이 남중국해와 국경 분쟁에서 중국에 대한 견제 의지를 제대로 표명하기 시작했다는 점도 주목할 부분입니다. 베트남 입장에서는 미국과 직접적으로 밀착해서 중국과 대립각을 세우기보다는 한국이라는 우호적이지만 덜 자극적인 파트너를 활용해 군사력을 현대화하려는 셈이죠. 반면 한국은 미국과 여전히 굳건한 관계를 유지하면서도 동남아에서 점점 영향력을 키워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K9 자주포는 독일의 펜자흐비치 2000처럼 고가 모델 대비 가격 경쟁력이 뛰어나고 M109와 비교하면 최신 전자장비와 포신 수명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견국들이나 개발도상국들 사이에서 이 정도면 성능 가격 모두 납득 가능이라는 평을 받았고 이런 이유들 때문에 수출도 가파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한국이 보유한 동일한 무기체계라고 할 수 있는 K-55 자주포나 업그레이드된 K-55A1을 비교해볼까요? K-55는 미국 M109 자주포를 베이스로 면허 생산하면서 발전시킨 모델로 1980년대 이후 한국 육군의 주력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기술적 한계와 노후화 문제, 그리고 사거리 및 사격 통제 능력이 K9에 미치지 못한다는 점 때문에 현재는 대체되거나 보조 전력으로 운용되고 있습니다. 반면 K9 자주포는 최대 40km에서 50에서 60km까지 사거리를 확보했고 자동화된 사격 통제 장치 덕분에 배치 지역이 어디든 신속하게 작전 태세를 갖출 수 있습니다. 이처럼 K9 자주포는 K-55 계열과 비교해 속도, 화력, 신뢰성 면에서 큰 향상을 이뤘고 이미 세계 시장에서 수많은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때문에 폴란드, 호주, 노르웨이, 핀란드 등 다양한 국가가 채택해 운용 중이며 신뢰도가 너무 높아 탱크에 맞먹는 수준으로 전쟁 승패에 영향을 끼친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이런 K9의 장점이 베트남에게도 매력적으로 다가왔고 최근 양국 간 K9 자주포 계약이 성사되며 공산권 시장에도 K방산이 새 길을 열었다는 이야기가 나오게 된 것입니다. 이번 계약은 대략 30문의 K9 자주포 초도분에 대한 것이며 도입 후 혹독한 시험평가를 거쳐 성능을 입증하면 추가 도입 가능성도 열려 있는데요. 현재 베트남 측은 주로 중국과 접경한 북부 지역 부대에 우선 배치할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는 중국을 저지하는 최전선 포병 전력으로 쓰겠다는 메시지를 대놓고 드러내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그럼 베트남이 미국제가 아닌 한국제를 들여놓는 데 대한 중국 반응은 어떨까 하고 궁금해하실 텐데요. 중국이 크게 반발하더라도 베트남 입장에선 이미 남중국해 영유권 분쟁 등으로 중국과 각을 세우고 있는 형국이라 지금 와서 한국 무기를 도입하는 정도가 갈등의 규모를 더 키우진 않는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이번 베트남 수출을 통해 알 수 있는 흥미로운 점은 한국 방산업체들이 점차 사용자 맞춤형 옵션을 제공하려 한다는 겁니다. K9의 모듈화된 부품 구조와 전장관리 시스템은 고객 국가가 원하는 환경에 맞춰 세부 조정을 쉽게 할 수 있다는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컨대 사막 지형이냐 열대우림 지형이냐에 따라 냉각 시스템이나 전자장비 보호 설계를 달리 적용할 수 있는데 이런 적응력이 러시아 무기체계와 비교했을 때 훨씬 유연하다는 것이죠. 동시에 베트남과의 방산협력은 단순히 자주포만 사고 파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K9 후속 지원 체계나 장교교육 등의 분야에서 한국과 베트남이 긴밀히 협력하게 될 것이며 이 과정에서 한국은 동남아 지역에서 자국 방산 생태계를 확충하고 현지 공장을 늘릴 수 있는 기회를 얻습니다.
그렇게 되면 베트남처럼 러시아 의존도가 높았던 다른 국가들도 한국으로 눈길을 돌릴 수밖에 없는 것은 당연해집니다. 이처럼 동남아 국가들이 한국으로 빠르게 기울고 있는 배경에는 중국의 강압적 태도와 미국의 불확실성이 함께 작용합니다. 중국이 남중국해를 사실상 자국 영해처럼 여기는 태도를 보이니 주변국들은 방어력을 확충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곧바로 미국과 손잡으면 대중 갈등이 심각해져 경제적 리스크가 커집니다. 반면 한국은 미국과 동맹 관계이면서도 상대적으로 중국을 직접 자극하지 않는 중간자 포지션을 잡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관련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이번 K9 수출이 한국에게도 상당한 이점을 준다는 사실입니다. 무기 수출은 경제적 이득과 함께 전시의 아군이 되어줄 확률을 높여주는 외교적 카드가 되기도 합니다. 무기는 국경이 없다는 말이 있지만 실제로는 주요 적성국에게는 쉽게 팔지 않습니다. 전시에 역으로 사용될 가능성을 우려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베트남이 K9을 대량 구입하고 향후 K-21 보병전투 장갑차나 천무 다연장 로켓 등 한국 무기 체계를 도입한다면 양국은 사실상 상호 운용성을 공유하게 됩니다. 이 말은 베트남이 불시에 다른 세력과 손잡고 한국을 적대하기 어려워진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한국의 입장에서 동남아에서 반중국 연맹을 주도한다는 인식은 어떨까요? 물론 한국 정부는 공식적으로 어떤 연맹도 아니라고 선을 긋겠지만 실제로는 중국의 팽창에 대응하는 집단 안보 체계가 동남아 쪽에서 점차 형성되고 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필리핀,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등도 각자 중국에 대한 경계심을 갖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베트남은 역사적으로나 지정학적인 갈등이 워낙 오래되었기에 한국과의 협력이 가장 활발하게 추진되는 것입니다. 물론 미국 역시 이 흐름을 반길 가능성이 큽니다. 한국이 앞장서서 동남아 우방국들과 방산 협력을 확대한다면 동남아 전역에서 중국에 대한 견제망을 구축하기가 훨씬 수월해지기 때문입니다. 이제 중국과 갈등이 격화되면 베트남은 어떻게 움직일까? 라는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베트남은 과거에도 중국과 분쟁을 벌여왔고 심지어 1979년 중월전쟁에서는 중공군이 베트남 국경을 대거 침투한 뒤에도 완벽히 점령하지 못하고 오히려 교착 상태에 빠진 바 있습니다. 베트남이 가진 강인한 게릴라 전술과 끝까지 버티는 민족성이 결합되면 중국도 결코 녹록지 않은 상대가 되는 것이죠. 이런 맥락에서 보자면 베트남이 중국을 대응하기 위해 추후 K9을 비롯해 K-21, 천무, KF-21, 보라매 등을 순차적으로 들여온다면 중국이 함부로 군사적 압박을 시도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필리핀이나 인도네시아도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이들 국가도 한국산 무기를 적극 도입하게 된다면 동남아 일대에서 사실상의 한국산 무기 연합체가 생길 수 있다는 시나리오가 제기됩니다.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한국 무기를 많이 들여놓은 국가들은 정비, 업그레이드, 탄약 호환 등에서 상호협력 체계를 구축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예컨대 베트남이 K9 포탄을 대량으로 비축해두면 필리핀이나 다른 K9 운용 국가의 탄약을 긴급 공급할 수도 있고, 반대로 한국이 전시 상황에서 생산 라인이 일시마비된다면 동남아 현지에서 일부 부품을 조달할 수 있는 시기죠. 결국 이는 방산동맹 성격을 점차 띠게 됩니다. 국가 간 방산동맹은 단순한 무기거래 이상의 전략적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한국과 미국이 그러하듯이 동맹국 간의 무기체계와 전술 기술 표준화를 통해 군사력과 작전 운용성을 극대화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전쟁이나 위기 상황에서 즉각적이고 효율적인 군사적 대응을 가능하게 하며 부품 탄약, 정비, 호환성을 통해 군수 지원과 유지 보수의 효율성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무기를 공동 개발하거나 생산 공정을 공유하는 과정에서 기술 이전 및 공동 연구 개발을 촉진하게 되어 국가 간의 신뢰가 깊어지고 장기적인 외교적 협력 관계를 구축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나토가 사용하는 표준화된 무기체계는 회원국들이 군사적 상호 운용성을 극대화하는 동시에 경제적으로 규모의 경제를 실현해 비용 절감 효과까지 거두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과 폴란드, 한국과 베트남 같은 국가 간 방산 협력이 확대되는 이유 역시 중국이나 러시아 같은 강대국의 위협에 대응하는 공동안보 전략이자 외교적으로도 공통의 전략적 목표를 공유하며 협력의 수준을 한층 높이기 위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보겠습니다. 베트남이 K9 자주포를 선택했다는 것은 단순히 한국 무기가 잘 나간다 정도로 끝날 뉴스가 아닙니다. 동남아 지역에서 러시아 의존도가 높은 국가들이 대안을 찾는 과정에서 미국은 부담스럽지만 국제사회에서 중간자 역할을 하고 있는 한국이 새로운 선택지로 부상했고, 이를 통해 동남아 전체가 반중국 구도를 어느 정도 형성하게 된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또한 한국은 이를 발판으로 무기 수출을 통한 경제적 이득뿐만 아니라 지정학적 영향력까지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필리핀인 인도네시아에 이어 베트남까지 한국 무기를 대대적으로 도입한다면 동남아 전반의 안보 지형은 한국이 주도하는 K방산 네트워크로 크게 재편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